개봉 박두. 제가 뉴발란스 러닝화를 샀습니다. 레벨 브이 파이브 모델을 구입했습니다. 오호, 바닥은 완전 평평합니다. 뉴발의 신상 레벨 브이 파이브. 브이 파이브 모델은 나온 지 조금 됐는데 지금 이 컬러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입니다. 원래 요거보다 조금 더 진한 회색 모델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로 기존에 있던 컬러보다 조금 더 연한 회색과 화이트 컬러가 추가되었습니다. 와이드 볼 사이즈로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구입했습니다. 무난한 디자인이라 데일리 워킹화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열심히 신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!